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말씀을 사랑함으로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압력을 가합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 불안정을 통해서 우리를 대차게 흔들어 대고 있습니다. 신앙의 자유가 위협받는 상황들 속에서도 성도들은 위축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목숨을 걸고 예배드리는 그런 간증이 간혹 우리 귀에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 간증을 듣다 보면 우리에게 적잖이 많은 충격도 그리고 감동도 동시에 줍니다. 그들은 왜 그 두려움 속에서조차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저렇게 목숨을 걸고 예배를 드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고관들이 까닭없이 나를 핍박했다. 그러나 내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무리 거센 핍박이 있을지라도 나는 말씀을 경외하는 자세를 끝까지 지탱하겠다는 거예요. 어떤 외부 압력도 압박도 말씀을 향한 자신의 태도를 흔들 수 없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믿음에 대한 분명한 그 정체성이 세워져 있는 사람은 태도가 분명하고 그리고 그 믿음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 앞에 서면 두려움이 달라지게 됩니다. 고관들이 우리를 핍박했다. 이 얘기는 권력을 가진 자들, 세상의 무게와 위협을 대표하는 자들이 바로 고관들인데, 여기 보면 심각한 것은 까닭없이 괴롭혔다. 그렇게 까닭없이 내가 잘못하고 아니면 내 행동에 대해서 뭔 허점이 있고 뭐 티가 있을 때 그것을 가지고 힘들게 하고 그러면 까짓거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러면서 당할 수 있는데, 여기 보니까 까닭 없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핍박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말씀을 경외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경외가 어떤 겁니까? 단순한 나의 감정보다 더 깊은 헌신적인 그런 행동을 나타내 보여주는 겁니다. 말씀 앞에서의 거룩한 떨림, 그 경외함은 세상 앞에 두려움을 오히려 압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시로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가? 세상 앞에 주저앉아 있는 것은 아닌가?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러면 세상이 그 어떤 압박을 해올지라도 나는 당당하게 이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경외하는 자세를 잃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기쁨과 노래가 된다고 한 수 더 떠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많은 핍박과 그 압박 속에서도 경외함을 지키는 자들은 그 말씀 때문에 기쁨과 노래가 터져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내가 주의 말씀을 즐거워한다 그랬습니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주의 말씀을 사랑한다 그랬습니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루에 7번씩 찬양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에 아주 극한 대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 의로운 규례들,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는 오히려 하루에 7번씩 찬양하는 그런 삶이 열려진다는 거예요. 나는 말씀을 따라 거짓을 미워하고 싫어하면 주의 율법을 나는 더 깊이 사랑하게 되더라 그겁니다. 나는 전쟁에서 승리하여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이런 진정한 승리와 그리고 그에 따르는 보상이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이 말씀을 자기의 보물로 여긴 것입니다. 전쟁의 승리가 주는 그 기쁨과 더불어 전리품이 바로 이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 있다는 겁니다. 말씀이 주는 기쁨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크다는 겁니다. 하루에 7번씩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나에게 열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인처럼 말씀의 가치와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으로 나의 삶을 그렇게 다루어 가는 것이 말씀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 조나단 에드워드는 하루에 13번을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아예 통째로 암송하려고 그 말씀을 계속 그렇게 암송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날 이 조나단 에드워드가 미국이 그 큰 감정적인 그런 도화선을 붙여가며 부흥을 일으켰던 무디가 있는가 하면 또 다른 한편에는 이 조나단 에드워드가 바로 이 말씀을 따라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을 송두리째 변화시키고 지탱시키는 그런 힘을 공급해 주었노라고 그렇게 그의 역사가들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내 삶의 중심이자 지켜야 할 길이라고 165절부터 168절까지 얘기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 큰 평안이 있고 장애물이 없겠다 그랬습니다. 내가 구원을 바라며 계명들을 행하였다 그랬습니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키면 내가 점점 점점 심히 사랑하게 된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켜 싸우니 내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다. 주 앞에서조차 내가 당당함을 잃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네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한 그런 조건과 결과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 평안이 있겠다 그랬습니다. 그들에게는 장애물이 없다 그랬어요. 주의 구원을 바라면 내가 주의 계명을 행할 수밖에 없고 주의 계명을 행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있겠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 말씀을 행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주의 증거들을 지키면 놀랍게도 내가 더 주를 사랑하고 싶은 마음, 말씀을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불같이 타오른다는 겁니다. 내 삶 속에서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킨 결과가 뭐라 그럽니까? 내가 주 앞에서조차 내 행위가 주 앞에서 당당하게 서 있다는 거예요. 시인의 삶 전체가 말씀 앞에 정렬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어 내려가면서 느낄 수 있습니다. 말씀을 사랑하면 평안이 있고 인생의 길에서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말씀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전 인격적인 헌신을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의 삶 전체가 다 이 말씀 안에서 행동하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행동으로, 내 미래에 관한 내 인생 통째로 이 말씀이 삶의 중심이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삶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말씀 앞에 여러분들의 삶을 일목요연하게 정렬시킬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것을 저는 오늘 말씀을 읽어 내려가면서 아주 강하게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말씀과 더불어 우리에게 형통으로 다가섭니다. 혼란함과 까닭 모를 그런 억울한 일들이 나에게 덮쳐와도 내가 흔들리지 않고 평안을 누립니다. 두려움 앞에서도 당당한 그 담대함이 있습니다. 세상의 조롱에도 꺾이지 않는, 오히려 내 삶 하루에 7번씩, 7번은 완전수 아닙니까? 그냥 늘 찬양 속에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세상이 두렵지만 말씀을 경외합시다. 말씀이 기쁨이요 찬양이 되게 합시다. 말씀을 지키고 행하며 우리들의 삶의 인격적인 그 중심에 두고 살아갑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을 깊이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세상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하늘의 평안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전체를 인도해 주시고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전부가 되어질 때 우리는 기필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찬양 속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